5,000원으로 고객 점유율 600% 성장시키는 유튜브 마케팅 특별한 비결, 드디어 3강 랜딩 페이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마케팅연구소 곽군표입니다. 지난번 1, 2강에서 고객을 직접 모아가는 전체적인 프로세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강의를 아직 시청하시지 않으셨으면 오른쪽 상단에 i카드를 클릭하셔서 2강, 1강을 먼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지난번 시간에도 랜딩 페이지에 대해서 잠깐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만 오늘 랜딩 페이지 개념과 필요한 이유, 역할 및 구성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랜딩 페이지를 잘 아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요. 또한 랜딩 페이지가 생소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럼 랜딩 페이지가 무엇이냐? 랜딩은 사전적 의미로 스키에서 점프를 한 뒤 땅에 떨어지면서 취하는 동작 또는 그런 지점, 이 비행기 따위의 착륙이라고 정의를 했고요. 마케팅적인 의미로는 잠재 고객이 유튜브를 통해서 맨 처음 도착하는 한 페이지짜리 웹페이지입니다. 지난번에 소상공인의 마케팅은 고객을 모아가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고객을 모으는 플랫폼이 존재해야겠지요. 유튜브에서 인지를 시키고 랜딩 페이지로 유입시켜서 더욱 관심을 가지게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처음 사업을 시작하면서 쇼핑몰을 구축하거나 회사 홈페이지를 구축합니다. 그런데 유튜브로 인지시키는 홈페이지가 아니라 랜딩 페이지로 고객을 유입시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홈페이지로 곧바로 유입하게 되면 홈페이지에 나열된 수많은 카테고리가 오히려 가망 고객이 자사의 상품을 구입하게 하는데 불편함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수많은 가망 고객은 엄청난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어떤 선택이 올바른 선택인지를 이성적 판단하기 전에 홈페이지에서 이탈해버립니다. 홈페이지는 구매 고객이 되고 고정 고객이 되었을 때 노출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홈페이지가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는 아니죠. 다만 가망 고객 입장에서 판매자가 판매한다는 느낌을 받지 않고 가치 있는 정보를 제공받기 위해 고객 DB를 제공해주는, 즉 판매자 입장에서 고객 DB 확보입니다.
즉 랜딩 페이지란 잠재 고객의 불안과 고민을 해결해주는 가치를 제공해주고 고객 정보를 받아내는 웹페이지입니다. 나의 고민과 불안감을 해결해주는구나 라는 정보 제공형 한 페이지짜리 웹페이지입니다. 그렇게 되면 가망 고객은 별 거부감이 없어진다는 넛지 이론에 근거한 기법입니다. 그럼 랜딩 페이지가 필요한 이유는 먼저 1980년대에 발행된 포지셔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는 80년대임에도 불구하고 정보 과잉의 시대라고 책에 쓰여 있습니다. 지금은 아마 절판되었을 겁니다. 1980년대임에도 불구하고 정보 과잉의 시대였다면 현재 2020년에는 1980년대에 비하면 엄청난 정보 및 광고가 개인에게 전달되어서 도대체 가망 고객은 어떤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모르는 그야말로 엄청난 정보로 인해 선택장애로 고통을 받고 있는 시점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유튜브로 유튜브 마케팅 관련 영상을 인지하고 홈페이지에 접속했을 경우 접속하자마자 가격이 얼마이며 라는 이러한 부분이 나열되어 있다면 여러분은 그 홈페이지를 보고 지금 당장 지갑을 열 수 있을까요? 그와는 반대로 해외 최신 유튜브 마케팅 5,000원으로 고객 점유율 600% 성장시키는 유튜브 마케팅 특별한 비결 5가지 지금 즉시 공개합니다. 이름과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라고 하면 관심이 있으신가요? 네, 유튜브 관련해서 고민이 많다면 자기의 정보를 남길 확률이 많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단지 유튜브 마케팅 관련 가치 있는 정보 제공을 해주고 고객 DB 확보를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아주 심플한 한 페이지짜리 홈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이 잘 만들어진 랜딩 페이지를 활용할 경우 엄청나게 가치 있는 정보를 얻기 위해 개인의 정보를 남기는 경우가 10%에서 30%에 육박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고객을 모아가는 이유는 경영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바로 고객 확보라는 것입니다. 고객이 많아야 브랜드 인지도가 올라가겠죠. 자, 우리 시장에서 고객 점유율 1위 기업과 소기업 소상공인 마케팅 차이를 자동차로 표현하자면 소기업 소상공인의 마케팅은 이 자동차를 만들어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시장에서 1위 하는 기업은 이미 완성된 자동차이므로 마케팅 방식이 완전히 다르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 강의의 목표는 랜딩 페이지 개념과 필요한 이유, 역할 및 구성에 대해 함께 알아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랜딩 페이지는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철저히 가망 고객의 고민을 해결해 줄 고민 해결형 목적과 그 가치 있는 정보를 얻기 위해 고객 정보를 제공해주는 가망 고객의 DB를 모으기 위한 페이지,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모아진 고객을 대상으로 구매로 유도하는 세일즈 페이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한번 볼까요? 유튜브에서 인지를 하고요. 중요하고 매우 가치 있는 정보를 얻기 위해 랜딩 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가망 고객은 정보를 남기고요. 그런 다음 고객 정보를 남긴 고객에게 그들만의 고민과 불안감이 해소될 수 있는 해결책을 지속적으로 정보를 전달해 줍니다. 이 과정에서 가망 고객은 스스로 만족감을 느끼고 판매자를 판매자로 인식하지 아니하고 어드바이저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때까지 가망 고객은 판매자의 상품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민이 해결되는 해결책만 지속적으로 제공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여든 수많은 가망 고객에게 드디어 판매를 개시하게 되는 세일즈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웹페이지는 하나의 목적으로만 구성되어 있고요. 철저하게 정보만 제공해주는 랜딩 페이지와 그 랜딩 페이지를 통해서 충분한 소통과 가치 있는 정보를 얻은 가망 고객에게 판매를 제안하는 세일즈 페이지로 나누어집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자면 불특정 다수 잠재 고객에게 아직 내 상품이 어떤 상품인지 수많은 경쟁자가 어떤 차별성이 있는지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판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two step으로 판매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랜딩 페이지의 구성 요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페이지짜리 랜딩 페이지 제일 상단에는 자사의 상품이나 회사 이름이 아니라 헤드 카피가 있어야 하고요. 또한 판매자의 얼굴이 있어야 신뢰를 하겠죠. 그런 다음 이 랜딩 페이지에서 얻을 수 있는 가치가 구체적으로 나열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 정보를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을지도 모른다는 행동 촉구 문구가 있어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선착순 10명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와 같은 행동 촉구 말입니다. 즉 헤드 카피로 잠재 고객의 흥미를 이끌어냄으로써 흥미를 유발하고 이 랜딩 페이지에서 얻을 수 있는 가치에서 더욱 빨리 잠재 고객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을 살펴봄으로써 그 해결책을 얻기 위해 잠재 고객은 정보를 남긴다는 것입니다. 정보를 남기게 되면 그 고객은 잠재 고객에서 가망 고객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판매자의 얼굴이 나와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얼굴과 더불어 판매자의 전문가 포지셔닝이 간단하게 나열되어 있어야겠습니다. 그 이유는 자사의 상품을 어디서 사는가도 중요하지만 누구에게 살 것인가, 즉 지금은 상품 종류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신뢰를 바탕으로 하지 않는 기업의 제품은 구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각각의 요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헤드 카피가 필요하고요. 헤드 카피가 필요한 이유는 유튜브에서 인지를 하고 랜딩 페이지로 접속한 잠재 고객이 이탈하지 않게 하는 역할입니다. 헤드 카피는 타이틀과 서브타이틀로 나누며 헤드 카피 기법은 매우 다양합니다. 식당 매출이 떨어져서 고민이신가요? 라고 해서 공감형과 더불어 매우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헤드 카피를 만들 때는 타겟을 아주 세분화시켜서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이 헤드 카피의 목적은 랜딩 페이지에서 이탈하지 않게 하며 그 다음 내용을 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 다음 본 랜딩 페이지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가치에 대해 설명해 드리자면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잠재 고객의 불안감 이런 부분이 아주 쉽게 해결될 수 있다는 부분을 어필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인덱스를 활용할 필요가 있고 숫자와 통계와 같은 논리적인 부분이 필요합니다. 자, 이 잠재 고객이 얻을 수 있는 가치와 같은 경우 일반적으로 텍스트로 나열되지만 이 부분도 영상으로 표현하게 되면 그 반응은 매우 높아지며 텍스트와 함께 표현할 경우 약 300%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행동 촉구입니다. 지금 신청해야 하는 이유를 표현해야 합니다. 이 행동 촉구를 표현하는 이유는 인간은 원래 잘 변하지 않는 존재입니다. 즉, 언제나 아무 때나 신청 가능합니다 라고 하면 신청하지 않을 확률이 매우 높고 따라서 고객을 확보해가는 전략이 성공하기가 어렵습니다. 행동 촉구를 예를 들어서 표현하자면 단 6개월 만에 유튜브 구독자 1만 명 돌파하는 5가지 비밀, 단 30명에게만 공개합니다. 왜냐하면 유튜브 마케팅 전문가인 저 자신도 경쟁을 유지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극소수에게만 공개합니다. 유튜브 구독자에 관심이 있는 잠재 고객이라면 이 문장에 욕망을 느끼고 이 가치 있는 정보를 얻기 위해 자기의 정보를 제공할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원래 인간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이득이 주어지지 않는 이상 사람은 원래 변하지 않는 특성을 현상 유지를 하게 되면 더욱더 손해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표현해 줍니다. 자, 우리가 랜딩 페이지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 페이지에 하나의 테마만을 나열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현대사회는 너무나 많은 정보가 송출되기 때문에 그 정보를 일일이 분석하는데 우리 인간은 에너지를 일일이 쓰려고 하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것을 인지적 구두쇠라고 표현합니다. 즉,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카톡이 막 울리며 바깥에서는 대형 공사 현장 소음이 나고 옆 책상에서는 떠드는 소리가 나며 1시간 전에 만났던 여자친구에게 전화가 오는 상황이라면 열심히 공부할 수 없듯이 잠재 고객이 랜딩 페이지를 아무 방해 없이 끝까지 잘 보고 자신의 정보를 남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본 랜딩 페이지에 관한 영상을 시청하신 후에 직접 작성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은 과제이니 자사의 매출 상승을 위해 직접 댓글 작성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랜딩 페이지가 무엇인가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댓글에 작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왜 랜딩 페이지가 필요할까요? 이 질문도 마찬가지로 제가 방금 말씀해드린 영상에 나와 있으니 다시 반복 시청하시고 이 답변을 댓글에 달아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랜딩 페이지 구성 요소 중 행동 접근은 왜 할까요? 라고 질문을 하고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댓글 또는 여러분의 노트에 작성을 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과제를 댓글에 다시는 것만으로도 자사의 고객이 어떠한 존재인지 잘 이해하게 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자사의 매출 상승에 기여하는 기회를 지속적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